오, 사진 좋은데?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목적지는 150m 떨어져 있습니다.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차도 좀 있네.
탄금대. 달천과 남한강이 만나는 지점 너른 강이 고즈넉하다. 공원으로 말끔히 단장된 탄금대는 임진왜란 당시 신립 장군이 장렬하게 최후를 맞이한 순국의 현장이다. 탄금대는 본래 대문산이라 부르던 야산인데 기암 절벽을 휘감아 돌며 유유히 흐르는 남한강과 울창한 송림으로 경치가 매우 좋은 곳이다. 탄금대란 신라 진흥왕 때 우리나라 3대 악성 중 하나인 우륵이 가야금을 연주하던 곳이라 하여 붙여진 이름이다. 1400년 전인 신라 진흥왕 때 가야국의 우륵이라는 악사는 조국의 멸망 후에 이곳에 강제로 이주당한 수많은 가야인들 중 한 사람이었다. 당시 우륵은 탄금대 절벽바위를 주거지로 삼고 풍광을 감상하면서 가야금을 타는 것으로 소일했다. 그 오묘한 음률에 젖어들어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 부락을 이루고 그곳을 탄금대라 명명했다. 1000여 년 뒤 조선 장군 신립은 탄금대에서 왜적을 향해 활시위를 팽팽하게 당겼다. 8천여 군사의 붉은 피로 물든 강물이 흐르던 곳이다. 장중한 남한강 물줄기가 내려다 보이는 칠금동 대문산 기슭의 탄금대. 조선조로 넘어와서 임진왜란을 맞아 탄금대는 감상의 장소가 아니라 치열한 격전지로 변모한다. 신립장군의 가슴 아픈 패전이 이곳에서 기록된다.
탄금공원 한편에는 충혼탑이 하나 서 있다. 한국전쟁 당시 나라를 위해 순국한 충주 출신 전몰장병과 경찰관, 군속, 노무자 2838인의 넋을 추모하고자 1956년에 세운 것이다. 이곳에서는 매년 6월 6일 현충일을 맞아 향사를 지낸다. 공원 군데군데에는 조각 작품이 들어서 있고 소나무 군락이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 단란한 가족 나들이를 즐길 수도 있다. 충혼탑을 지나니 임진왜란 당시 신립장군과 8천여 군사가 결사항전하다 죽은 뜻을 기리고 그들의 넋을 위로하기 위해 세운 8천 고혼위령탑이 보인다. 선조 25년 4월 14일 가토 기요마사와 고니시 유키나가가 이끄는 15만 명의 왜군이 거침없이 서울을 향해 쳐들어가자 신립장군은 도순변사가 되어 충주 방면을 지키게 된다. 신립장군은 지형을 정찰한 뒤 조령의 진지를 확보하기에는 시간이 촉박하고 우리 군사들의 훈련이 부족해 사지에 몰아넣지 않으면 투지를 드높일 수 없다고 판단, 28일 새벽 8천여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탄금대에 배수진을 친다. 그러나 신립장군은 전세가 불리해지자 천추의 한을 품고 남한강의 투신자살, 패장의 불명예를 쓰고 만다.
아, 좋긴 좋네. 쫙 우거져가지고.
탄금정과 충혼탑 중간에는 항일 시인 권태응 선생의 감자꽃 노래비가 있어 발길을 또 한 번 붙잡는다.
임진년 충주의 봄은 처절했다. 탄금대 전투는 일본군의 첫 상륙일로부터 보름 정도가 지난 1592년 6월 7일에 충주에서 벌어졌습니다. 즉, 신립이 이끄는 조선군 1만 6천여 명과 고니시 유키나가가 이끄는 일본군 1만 8천여 명이 충주 탄금대 부근 달천평야에서 격돌한 것입니다. 1592년 봄 단월역에 군사를 주둔시킨 신립 장군은 조령으로 달려가 지형지세를 살폈다. 상주에서 패하고 후퇴하던 이일은 그곳에서 신립을 만난다. 이일이 훈련도 받지 않은 백성으로 대항할 수 없는 적을 감당하려니 어떻게 할 도리가 없었다고 말하자 신립은 쓸쓸한 표정을 지었다. 이에 김여물은 저들은 수가 많고 우리는 적으니 그 예봉과 맞부딪힐 수는 없습니다. 이곳에 험준한 요새를 지키면서 방어하는 것이 적합합니다라고 의견을 냈다. 조령에 군사를 배치하고 싸우자는 얘기였다. 신립 장군은 휘하 장수들의 말을 따르지 않았다. 기병에게 유리한 벌판으로 나가 싸울 계획이었다. 김여물은 아들 김유에게 남아가 나라를 위해 죽는 것은 당연한 일이나 수치를 씻지 못하고 웅대한 뜻이 재가 될 뿐이니 하늘을 우러러보며 탄식할 뿐이라는 편지를 띄운다. 전투에 패할 것을 짐작하고 결사항전 의지를 다지는 붓끝이었다. 결사항전의 날은 다가오고 있었다. 4월 27일에 적이 조령을 넘어 단월역에 이르렀다. 목사 이종장과 이일이 적들의 동태를 파악하고 첩보를 수집하며 전방에서 활약하고 있었는데 적에게 발각되어 본진인 신립 장군과 연락이 단절됐다. 이튿날 새벽 적은 충주성과 달천 방면, 강을 건너는 길 등으로 군사를 나눠 전투를 시작한다. 뒤에는 시퍼런 강물이 흐르고 앞에서는 적이 물밀듯 밀려온다. 물러설 곳도 피할 곳도 없는 그곳에서 군사 8천여 명이 죽어갔다. 목숨만큼 절실한 승전의 깃발이 기울었음을 알았지만 신립은 끝까지 활을 놓지 않았다. 뜨거워진 시위를 당기며 수십 명을 죽이고 끝내 강물로 뛰어들어 자결했다. 이 전투는 임진왜란 최대 미스터리 중 하나로 불립니다. 신립 장군은 왜 천혜의 자연 요새라 할 수 있는 조령을 이용해 고지에서 효율적으로 방어하는 전술을 택하지 않고 굳이 평야에서 그것도 뒤에 강을 둔 채 진을 쳐서 일본군과 맞대결을 펼쳤느냐 하는 점입니다. 심지어 김여물, 이일 등을 비롯한 부관들이 조령에서 매복 및 기습작전을 전개해야 승산이 있다고 수차 건의했음에도 신립은 끝까지 평야에서 회전을 해야 한다는 자신의 생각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탄금정 정자에서 북쪽으로 층계를 따라 내려가면 12대라는 층암절벽이 기다린다. 왜군과의 격전 당시 장군이 12번이나 오르내리면서 활주를 강물에 식히고 병사들을 독려했다 해서 12대라는 것이다. 충주 세계무술공원의 새로운 이름 탄금공원. 이곳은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는 남한강변의 제방을 따라 산책로와 자전거 도로가 개설되어 있으며 공원의 정문 옆에는 푸른 인조잔디가 깔린 축구장이 있어 운동과 여가 생활을 하기에 좋은 곳이다. 공원 안에는 세계무술박물관, 어린이 놀이시설 라바랜드, 야외 공연장, 수석공원, 돌미로원 등의 시설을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인접한 능암늪지 역시 학습과 체험, 관광과 휴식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생태 관람공원으로 조성되어 시민들이 사랑하는 휴식처로 자리 잡았다. 이곳이 충주 세계무술축제가 열리는 곳이다. 충주는 국가지정 중요무형문화재 제76호인 택견의 본고장입니다. 축제의 원래 취지는 택견의 세계화에 두고 있었으나 횟수가 진행됨에 따라 세계무술과 문화의 만남을 테마로 축제를 열고 있습니다. 매년 가을에 탄금대 아래 조성된 탄금공원 구세계무술공원에서 축제가 열리고 있다고 합니다.
일상의 쉼표 하나, 여행길의 숨 고르기, 충주 탄금공원. 분주한 여행길에 휴식 같은 시간을 보내려면 충주 탄금공원에 가보자. 그곳에는 격투의 기술을 넘어선 수련과 수양으로서 무예가 있고 오래된 거목과 푸른 잔디밭이 남한강의 잔잔한 물줄기와 어우러진 자연이 있다. 자연을 닮은 돌을 전시한 수석공원에 서면 오랜 세월 돌에 새긴 자연의 손길이 느껴진다. 수석공원에서 기이하게 생긴 크고 작은 돌을 감상해보자. 수석공원은 남한강에서 나온 크고 작은 돌 90여 점을 전시한 곳이다. 오랜 세월 물살에 깎인 모양이 예사롭지 않다. 단단한 돌이 파인 홈과 드러난 굴곡이 충주의 산천을 닮았다. 물살에 깎인 곡선은 굽이치는 강물 같고 울퉁불퉁 솟은 부분은 산봉우리를 닮았으니 산과 강이 돌 하나에 담겼다. 자전거를 타고 온 할아버지가 나무 그늘에서 더위를 피한다. 큰 나무 그늘에는 항상 바람이 분다. 아이들은 자기들끼리 씩씩하게 뛰어논다. 엄마 아빠는 나무 그늘에 앉아 가끔 아이를 바라본다. 두 팔을 힘차게 흔들며 빨리 걷는 아줌마들은 다이어트 중일 것이다. 그 풍경 사이로 자전거를 탄 젊은이들이 함박 웃음을 터뜨리며 지나간다. 충주 탄금공원의 백미는 이런 풍경에 있다. 일상의 쉼표 하나, 여행길의 숨 고르기도 이곳이 좋겠다. 택견은 고구려의 무용총과 각저총 고분 벽화에서 찾아볼 수 있다. 경주 용강동 고분에서 출토된 택견상도 택견이 삼국시대부터 전해진 무술이라는 걸 뒷받침해준다. 세계무술박물관 및 택견. 탄금공원은 세계무술박물관, 야외공연장, 연못과 물레방아, 수석공원, 돌미로원 등으로 구성된다. 공원 곳곳에 있는 거대한 고목과 넓고 푸른 잔디밭이 고즈넉한 남한강과 어우러지는 풍경이 충주 사람들은 물론 여행자의 발걸음도 머물게 한다.
충주에 세계무술박물관이 있는 것은 택견 때문이다. 충주는 중요무형문화재 76호 택견의 고장으로 택견의 계보를 잇는 송덕기, 신한승 등이 1970년대 충주의 터를 잡고 택견을 전수하기 시작했다. 1983년 택견이 중요무형문화재로 지정되면서 송덕기와 신한승은 초대 예능 보유자가 됐다. 송덕기는 신한승의 스승이며 신한승의 제자 정경화가 2대 택견 예능 보유자로 지정됐다. 고려 때 택견은 어전 시합 경기 종목이었다. 고려사의 수박수바퀴로 기록되었는데 보통은 무인들이 무예로 겨뤘다. 하지만 최충헌이 손님들을 위해 잔치를 베풀고 중방의 힘센 자에게 수바퀴를 하도록 했고 왕이 상춘정에 들러 수바퀴를 구경했다는 기록도 있다. 조선시대에도 수바퀴라고 불렀는데 병사를 뽑는 정식 종목이었다. 1410년 정월에는 병조에서 수바퀴로 인재를 시험하여 방패군을 임명한 일이 있었다. 동국여지승람에는 해마다 백중날 충청도와 전라도민이 모여 수바퀴로 승부를 겨뤘다고 전한다. 이 무렵에는 일반인도 수바퀴를 했다는 얘기다. 수바퀴가 일반인이 체력을 단련하고 정신력을 기르는 수단이었으며 수바퀴를 놀이에도 적용했다고 볼 수 있다.